안녕하세요. 수원에 사업하고 있는 주정입니다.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 <laughs> 오랜만에 잠정했다가 그동안 잠적했다가 한 두세 달 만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간간히 왔다가 이제 이런 촬영, 정상적인 촬영은 오랜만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있었지만 일단 간략하게 그냥 여러 할 말은 많지만
해도 돼요.
아니, 내가 정신이 없으니까 항상 중요한 건 근거, 객관적 근거, 원리, 스토리. 아무튼 이 준에서만 오늘은 이제 코로나에 대해서 할 얘기는 많지만 이제 중요한 거 기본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기본 책자와 겸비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무수술 무투약 참 오랜만에 저도 입으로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뭐든지 입으로 해봐야 머리로 올라가는데 저는 그동안 이제 많이 쉬었었는데 이제 입으로 하는 광고니까 입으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무수술 무투약. 이론은 아는데 마음에 안 닿을 수 있지만 정말 이건 무수술 무투약이 정말 중요한 단어예요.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 통증 치료, 국내 최초 식약처에서 허가한 퇴행성 관절염 치료기 라파 402. 근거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어찌 보면 제가 이제 기본 책자를 가져야 되는데 이게 어찌 보면 이제 라파 402 사업 돈도 벌 수 있는 그런 책자를 가져와서 일단 이걸 말씀드릴게요. 라파 402 수익 구조. 일단은 이제 좋은 제품을 우리가 입으로 광고해서 생산자, 소비자 유통 과정을 없애고 생산자, 소비자 직거래에서 우리끼리 이제 회원제에서 마진을 같이 공동 돈을 벌자는 거야. 첫째는 중요한 네트워크는. 그리고 라파로 이제 돈을 벌게 된 경우를 따져봤을 때 라파 402 수익 구조라고 봤을 때 중요한 거는 이제 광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87만 원인 거예요. 광고를 하면 미국처럼 광고를 하면 12, 120만 원, 150, 170. 이 광고로 엄청 많이 나가요. 근데 우리는 광고를 하지 않고 수익을 얻는 회원제 네트워크라는 거. 라파 402 이제 한 달 예를 들면 우리도 진짜 저도 2년째 라파 사용하고 있지만 좋으니까 이제 내가 그만큼 믿어봤고 이제 간절하게 사용도 해봤고 입으로 광고도 하면서 얻기도 해보면서 한 달여 동안 예를 들면 우리 첫째 이제 돈도 벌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처음에 모르니까 한 달에 하나 이제 수익 라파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하이리빙이라는 마케팅이 3, 6, 9, 12, 17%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얘가 87만 원이니까 일단 6%에 들어가요. 9%대로 들어가면 이제 세네 개 하면은 얼마냐? 9%대로 들어가서 이게 25만 9천 원에서 뭐 우리는 여기 회원제 마지막 소비자들에게 마진을 돌려드리기 때문에 그들도 다 제값을 마진을 돌려드리면 저한테 13만 원이라는 돈이 있어요. 한 달에 이왕이면 돈도 벌고 싶으면 한 달에 이제 라파만 했을 경우에 세네 개 가면 저한테 이제 마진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13만 원이 10만 원 전후 돈도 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엄청난 돈이 합산 매출이에요. 이게 더하면 더할수록 좋은 거. 근데 이제 능력제이기 때문에 이런 돈도 벌 수 있는 좋은 걸 광고에서 할 수 있다는 거를 이제 한 달에만 서너 개 하면은 나한테 10만 원 정도도 돈도 올 수 있다는 걸, 이런 돈도 보고 또 벌고 몸도 치료해주는 그거라는 걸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 이제 중요한 건 근거인데, 이 장사 속 과잉 의료를 고발한다. 수술을 안 해도 좋아질 환자를 수술 때 획기적인 시술법이란 없다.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손을 하도 잘 씻어서 가장 손해본 사람이 의사 선생님이래요. 40%가 감소됐대. 막말로 정말 의사들도 감기로 인해서 돈도 버는데 너무 잘 쓰고 면역력을 잘 관리하니까 손해봤단 말이 또 돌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의사도 물론 분명히 존경받는 사람들이지만 사업 시스템이라는 건 분명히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그걸 내가 관리하면 그만큼 나도 돈을 관리할 수 있는, 절약할 수 있는 방법도 된다. 이제 근거, 근데 이게 어떻게 근거가 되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건 병원용 공식 정비, 장식, 치료 장비예요. 이게 건강심사평가에서 정부에서 유일하게 공식적으로 인정한 관절염 치료기인데, 이걸 내가 집에서 치료한다는 어마어마한 메리트가 있어요. 그리고 가격도 싸고 87만 원. 그리고 병원에 가서 6개월, 7개월, 1년 꾸준히 하고 검진을 하면 수치의 변화도 생기고, 어마어마한 매력, 메리트가 있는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걸 잘 활용하면 병원용 장비를 집에서 치료하는 거거든요. 그건 엄청난 사실을, 근거를 이제 코로나 전후가 좀 달라졌을 거예요. 전에는 아무리 말해도 잘 못 알아들었겠으나 분명히 2, 3개월 본의 아니게 이게 뉴스들을 통해서 우리가 본의 아니게 만약 세뇌가 됐을 거예요. 우리 면역력이 중요하다. 그런 거기 때문에 병원 치료용 장비로 집에서 치료할 수 있는 엄청난 걸 근거라는 근거. 이 근거를 이제 가격도 싸고 이제 근거는 어디서 났냐? 임상시험이죠. 임상시험 테스트, 즉 동물이 아닌 사람을 직접 상대로 124명을 연대 아대에서 직접 투여를 해서 했더니 2달 후에 무수술 무투약 96%라는 어마어마한 수치가, 이게 근거예요. 이게.
96%가 막말하는 게 아니고 이게 임상시험이 50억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무리 좋은 제품도 지들도 하고 싶어도 10억, 20억, 30억 하다가 포기해요. 그러다 망하고 이게 과감히 45, 50억까지 해서 하기는 쉽지 않은 사업이거든요. 아무리 좋아도. 그래서 이제 보조기에 끝나는 건데 얘는 빼도 박도 못하게 그 치료기는 치료기라는 말이 박혀 있어요. 그게 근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로 광고를 하고 다니는 거고, 근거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하고 근거가 이제 잘 들리실 거예요. 코로나 전후로 인해서 우리는 본의 아니게 정말 잘 들어야 되니까 정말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그 임상시험을 통해서 8주 후, 2달 후, 이게 뭐 2달 후 저는 체험을 봤더니 이제 2달 후에 정말 2달 후라는 말이 중요하더라고. 이게 부위 부위마다 조금씩 좀 다르지만 정말 어느 부위를 했더니 정말 거짓말같이 정말 한두 달은 아팠다 안 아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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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팠다 모르겠다. 근데 그게 뭐 지금 반복되고 정말 포기를 몇 번을 포기하고 싶고 병원을 가도 몇 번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난 입으로 광고한 사람이고 내가 책임지고 싶었고 정말 이 원리란 맞는데 난 실험을 하고 싶은 마음에 정말 2달, 정말 시간만 버티고 있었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2달 후, 정말 2달 후, 2달과 석 달 사이에 정말 어느새 정말 그러려니 하고 있었더니 정말 어느새 좋아지고 지금도 아무렇지 않다. 너무 신기했어요. 부위부위마다 다르지만 최소 한 번에 최대 1년 이후부터 서서히 좋아지는 거지만 정말 2달 후라는 그게 고음, 이게 시간이 무시 못한다는 거지. 곰이 마늘을 먹고 오면 사람이 된다는 게 100일을 참았을 때잖아요. 그 100일이라는 게 마늘도 중요하지만 100일을 참는 그 인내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참고 견디시면 좋은 것 같고요. 임상에서는 밝혀진 거고요. 이제 근거는 이제 어마어마한 거고, 이제 건강심사평가원이 의사들이 보는 근거예요. 이건 우리들은 모르지만 의사들 보면 놀래요. 헉, 건강심사평가원에서 퇴행성 관절 치료용 공식보험 청구를 인정했다고? 건강심사평가원에서 의료 수가를 적용한다고? 근데 왜 이렇게 싸? 의료 레이저 조사기인데. 그러면 의사들 알거든요. 의료 레이저 조사기면 시중에서도 레이저 조사기는 뭐 300, 500, 또 병원에 들어가면 5천만 원. 근데 왜 이렇게 싸? 건강심사평가에서 인정했는데 가격 싼 게 흠이에요. <laughs> 장점인데 흠이야. 그만큼 근거. 그럼 어쩔 수 없이 병원 의료 수가로 5,210원. 이걸 병원에서도 이제 많이 의사들도 많이 지금 강의도 하고 계시는데, 엊그저께 처음으로 이제 라파 402 그분들 코로나 이후로 처음으로 강의하셨는데 의사 선생님 한 분이 이제 의사에서 많이 신청을 하셨대요. 근데 비서가 막 다 자른데 바쁘니까. 근데 어떤 의사가 아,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 하고 끊었대. 근데 그 말이 좀 소름 돋아서 다시 전화를 했대. 그랬더니 연세 정형외과였대. 그래서 그분도 연대를 나오셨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는 막 다시 풀렸지만 그만큼 의사들도 간절하게 이걸 원하고 있고요. 코로나 이후로 이제 다른 데는 못 살겠다 힘들다는데 라파는 이번에 야간 풀가동이었대요. 이번에 대박 났대. 이제 집에서 치료하는 시대가 왔다. 아는 사람은 알고 어떻게든 뭔가 하나에 의지하고 싶은 마음에 대박 났다 하시더라고요. 밤마다 풀가동하고 지금도 이제 집에서 치료하는 시대로 이제 근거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거는 이제 그런 거예요. 중요한 거 이제 내가 말하는 건 이제 법적인 근거. 우리가 막 떠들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법에서 인정한 서류도 다 장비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하면 그쪽 고객센터에 연락이 되면 서류도 100% 연락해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원리 이제 중요한 건 원리잖아요. 아, 그래 알겠어. 법적으로 어찌어찌 했다니까 알겠어. 그 원리가 뭔데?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기와 혈이 막힌 양, 피의 양색 어혈이 일종의 어혈된 걸 기와 혈을 뚫어주는 역할이에요. 이게 나이 들면 다 뭐든지 감소, 감소, 감소하는데 염증만 증가해 있는 상태, 우리 몸은 모르지만 40대 이후에. 근데 이걸 염증을 치료하는 레이저를 조사해주면 모세혈관에 들어가면 알게 모르게 우리는 모르지만 다 모든 게 감소, 감소, 감소인데 아니, 다 이제 증가, 증가, 증가 다 좋아져. 혈, 산소, 공급, 막 철, 혈 작용에서 막 산소도 들어오면 다 좋아지는데 염증만 감소되는 원리가 이제 이런 걸 뚫어서 기와 혈을 뚫어줌으로써 양색 어혈을 뚫어줘서 내 몸을 충전해준다는 원리예요. 근데 그 기와 혈은, 기는 한자로 말하면 심장이래요. 혈은 폐래. 이 심장과 폐를 자극해서 내 몸에 이제 양, 특히 혈액의 양색 어혈을 자극해줌으로써 이제 내 몸이 충전되는 원리거든요. 쉽게 말하면 그 원리인 거고, 그거예요. 이게 막혀있던 걸 뚫어주는 역할을 해서 내 몸을 충전하는 건데, 그 원리는 그거예요. 막혀있던 걸 뚫어주는 거 쉽게 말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이제 스토리 이제 말하면은 원리는 그렇게 쉽게 말씀드렸고, 제가 이제 끝에 충전이란 말을 했는데 요즘 유행하는 말로 뭐 전화기 충전은 잘하는데 내 몸 충전 안 한다잖아요. 전화기 충전이 일단 우선이고요. <laughs> 전화기 충전 다운되면 우리 생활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전화기 충전 일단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라파 스위치 두 개잖아요. 라파를 꽂고 동작을 누르면 삐삐삐 해서 40, 45도까지 올라가요. 그건 레이저 온도야. 충전기도 띠띠띠 100% 되듯이 얘도 일단 꽂아, 충전기 먼저 꽂고 내 몸도 충전해야 되잖아. 라파로 충전하시라는 말이에요. 그걸 이제 빗대어서 말씀하는 건데, 일단 이제 무조건 꽂고 동작을 눌러. 불빛이 나오게 40, 45도까지 이제 올라가요. 그리고 이제 불빛이 있으니까 어딘가를 얹어야지. 어딘가를 충전을 어딘가를 원해. 그냥 두면 이 물이 충전돼요. <laughs> 내 몸에 어딘가를 올리는데 이제 머리, 뭐 얼굴 이제 중요한 게 요즘 뉴스에 나오더라고. 잇몸 질환이 그게 뼈를 녹이고 그게 혈관에 들어가서 속에 염증을 일으킨대요. 그래서 잇몸도 시작의 원인이 되는 거야. 피부, 뭐 눈, 코, 입, 피부는 덤이고 눈, 코, 입도 좋고 아 해서 10분만 하고 해도 되게 잇몸에는 되게 좋다는 사람이 많거든요. 그건 이제 반응을 느끼느냐 못 느끼냐 차이는 있겠으나 습관적으로 그렇게 해주시고 배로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배로 가면 약간 차갑다는 느낌도 있기 때문에 그건 이제 습관을 계속 들이기 나름이지만 그렇게 하셔도 되고, 이제 또 머리가 아프신다는 분들은 이제 바로 누운 상태에서 동작 켜놓고 머리에다가 10분 정도 하시고 얼굴 하시고 이렇게 와도 되고, 번거로우시면 뭐 머리를 하든 배를 하나의 선택사항 하고 배로 오든. 이게 중요한 건 머리는 계속 아픈 건 아니면 머리는 이제 믿음이 여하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하면 좋지만, 저도 이제 2년 동안 하다가 이제 요즘에는 아 해주면 좋겠다라는 이제 자각이 와서 이제 하려고는 해요. 좋더라고. 먼저 두통이 왔다는 건 산소 공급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시원한 감이 있더라고. 시원하다는 말도 들었고, 우리 언니도 공부방 하는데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면 이걸 하면 시원하대. 근데 그런 사례도 몇 번 듣고 하다 보니 나도 해볼까라는 마음이 뜰 때 이제 머리는 하시면 되고, 근데 그런 식으로 습관을 들여서 배로 해서 이렇게 내 몸을 충전하시면 돼요. 결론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의 스토리는 이제 이게 사용하는 방법은 충전, 내 몸을 충전하듯 하라는 거예요. 먼저 핸드폰 가장 중요하니까 핸드폰 충전 꽂고, 그 다음에 라파를 꽂고 동작을 눌러. 불빛에서 40, 45도 레이저 온도가 올라가면 걔를 이제 머리를 하든 얼굴을 하든 배를 하든 내 몸 충전하는 준비, 마음의 자세를 항상 가지도록 노력하시면 되고요. 스토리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 가지 사례는 이제 내가 찾아보시면 되고, 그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면역 반응은 이제 아픈 사람은 아프고 안 아픈 사람은 안 아프지만 이제 이론은 알아요. 아, 이게 내 몸이 지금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면역 반응 더 세게 나와요. 그러면 알아. 그 당연한 거지. 내 몸이 안 좋으면 당연히 안 좋으면 세게 나오고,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면역 반응 당연하다는 거 아는데 막상 내가 진짜 그러면 못 받아들이는 거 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제 생머리가 아프고 오금이 지리고 막 여기저기 아니 왜 이러나. 자기 입으로 자기가 분명히 당연한 거다. 그건 당연한 원리다. 내 몸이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면역반응 세게 나오는 건 당연하다. 자기 입으로 자기가 증명했거든요. 근데 막상 갖다 대서 진짜 내가 그런 현상이 나오면 못 받아들여요. 어느 정도 공부도 하신 다음에 마음을 일단 편안하게 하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 교육도 중요하니까 면역 반응부터가 치료이고 중요한 것이고, 이게 뭐 최소 한 번 최대 1년 이후부터 서서히 꾸준히 한의학적 원리 믿고 꾸준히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다. 사용 방법은 마음 편하게 몸 전체 균형 회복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수술 없이 관절염 통증 치료 이런 스토리와 2년째 됐고요. 이제 저도 이제 할 말이 많은데 제가 오늘 바빠서 간단하게 끝낼게요. 이제 고모가 엊그저께 이제 고모도 자기가 쓰시고 좋아가지고 바로 이제 다음에 아는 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그래가지고 마진 그 4만 원 정도 나오면 이제 그분 해라 했더니 이제 그분도 좋아지고 그분도 좋아지셔가지고 이제 당신 회원으로 가입해서 당신의 마진을 드린다고 했더니 너무 고맙다고 내가 밥을 사겠다고 해서 밥값이 더 들었다고. 이거는 그런 얘기예요. 서로 고마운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알아보는 성의를 가지시고 내 몸은 내가 지킵시다. 감사합니다.